우리 어제는 아브라함의 믿음에 대해서 말씀을 살펴보았습니다. 아브라함의 믿음은 크게 두 가지였는데요. 모형과 실제를 구분하고 실제를 사모하는 믿음이었죠. 눈에 보이는 가나안 땅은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참 땅이 아니요 모형에 불과하고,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참 땅은 위에 있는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 천상의 교회, 우리의 영원한 거처이며 그곳을 사모하는 것이 아브라함의 믿음이었습니다. 또 아브라함의 믿음은 이삭을 통해서 예수님이 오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부활을 바라보고 믿고 소망한 믿음이었다. 이것을 성경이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아브라함의 후손들의 믿음입니다. 이삭의 믿음, 야곱의 믿음, 요셉의 믿음에 대해서 함께 말씀을 나눠보기를 원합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이십 절 말씀 함께 같이 읽겠습니다. 믿음으로 이삭은 장차 있을 일에 대하여 야곱과 에서에게 축복하였으며. 이삭은 믿음으로 자녀들에게 축복을 했대요. 믿음이 무엇입니까? 예수로 축복한 거예요. 예수로. 너는 예수로 충만할지어다. 믿음으로 축복했대요. 장차 있을 일에 대하여, 장차 오실 예수 그리스도에 대하여, 장차 오실 예수 그리스도, 예수로 축복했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들, 우리는 우리의 자녀들에게 무엇으로 축복하기를 원합니까? 많은 것을, 많은 재산을 물려주려고 하지 말고 예수를 물려줄 수 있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을 우리 자녀들에게 복된 영적 자산으로 물려줄 수 있는 우리 부모님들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들, 이삭이 두 아들을 축복했는데 두 아들에 대해서 각각 어떻게 축복했을까요? 먼저 이삭이 야곱을 축복한 내용이 창세기 이십칠 장에 나와 있습니다. 이 말씀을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아버지가 그의 옷에 향초를 맡고 그에게 축복하여 이르되 내 아들의 향취는 여호와께서 복주신 밭의 향취로다. 하나님은 하늘의 이슬과 땅의 기름짐이며 풍성한 곡식과 포도주를 내게 주시기를 원하노라. 만민이 너를 섬기고 열국이 내게 굴복하리니 네가 형제들의 주가 되고 네 어머니의 아들들이 내게 굴복하며 너를 저주하는 자는 저주를 받고 너를 축복하는 자는 복을 받기를 원하노라. 아멘. 요 내용으로 축복했는데요. 말씀이 많이 있잖아요. 말씀이 길지 않습니까? 이 말씀을 우리가 요약하게 되면요, 세 가지로 축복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이 세 가지 말씀으로 축복했어요. 하늘의 이슬과 땅의 기름짐으로 인하여 너에게 풍성한 곡식과 포도주가 있게 되리라. 이렇게 축복한 거예요. 여러분들, 하늘과 하늘의 이슬과 땅의 기름짐은 그리스도의 풍성한 은혜를 가리키는 거예요. 하늘과 땅의 은혜로 말미암아.
너에게 풍성한 곡식과 포도주가 있으리라. 여러분들이 이슬, 하늘의 이슬이잖아요. 이슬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이해하기 좋게 이슬이 무엇인가 한 가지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스라엘은 계절이 딱 두 가지거든요. 건기와 우기로 나눠지게 됩니다. 우기가 시월 달부터 이듬해 삼월 달까지가 우기고요. 이때 이른 비, 장대비, 늦은 비의 은혜가 임하게 되고 이때 곡식을 재배하는 거예요. 농사를 하게 돼요. 보리와 밀 농사를 하게 됩니다. 이스라엘의 두 번째 계절은요, 건기예요. 사월 달부터 구월 달까지입니다. 이 건기는 비가 전혀 오지를 않습니다. 그런데 이때 과목이 자라나게 되고 과일 열매가 맺혀지게 돼요. 신기하지 않습니까? 비가 한 방울도 오지 않는데 건기에는 과일나무가 자란다니까요. 이스라엘에서 과일이 맺혀지게 돼요. 어떻게 맺혀지게 될까요? 이슬로 맺혀지게. 건기에는 이슬이 있는 거예요. 이슬이. 자, 북쪽에서 내려오는 냉기와 지중해에서 올라오는 뜨거운 바람이 만나서 지면에 축축하게 이슬이 흥건하게 맺혀지게 됩니다. 이 이슬을 먹고 나무들이 자라나고 열매를 맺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 이슬은 인간이 노력해서 얻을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하나님께서 내려주시는 은혜인 거예요. 그래서 하늘의 이슬은 하나님의 은혜를 상징하는 거예요. 은혜. 하늘의 이슬, 땅의 기름진 모두 그리스도의 은혜를 가리키는 것입니다. 너는 그리스도의 은혜가 있으리라, 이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너는 그리스도의 은혜로 말미암아 풍성한 곡식과 포도주가 있으리라, 이렇게 말씀했어요. 여러분들, 풍성한 곡식과 포도주는 무엇을 의미하는 것입니까? 여러분들, 가나안 땅은요, 두 가지 곡식과 다섯 가지 열매가 자라나게 되잖아요. 두 가지 곡식은 보리와 밀이에요. 보리와 밀. 다섯 가지 열매는요, 포도, 올리브, 무화과나무, 대추야자, 그 다음에 석류예요. 그게 도합 일곱입니다. 여러분들 일곱은 완전수거든요. 완전수예요. 그래서 가나안 땅은요, 풍성한 그리스도의 생명이 있는 곳이다, 이런 뜻이에요. 풍성한 곡식, 풍성한 곡식, 풍성한 곡식. 알고 계신 그리스도, 알고 계신 그리스도. 포도주, 그리스도의 보혈을 가리키는 것이잖아요. 그리스도의 은혜로 말미암아 그리스도의 풍성한 생명이 너에게 있을지어다 라고 이삭이 야곱을 축복한 거예요. 여러분들, 두 번째 복은요, 에서와 그의 후손과 만민과 열국을 내가 다스리게 되리라. 그런데 야곱이 만민과 열국을 다스렸나요? 다스리지 못했거든요. 그렇다면 이 말씀은 어떤 말씀입니까? 야곱에게서, 민수기 말씀을 보게 되면 야곱에게서 한 별이 나오고 이스라엘에게서 한 홀이 나오리니. 여러분들 이것은 다 야곱에게서 한 통치자가 나온다는 예언의 말씀이잖아요. 야곱에게서 한 통치자가 나온대. 에서와 그의 후손과 만민과 열국을 다스리는 통치자가 나오신다는 거예요. 그 통치자가 누구, 누구입니까? 예수님이잖아요. 예수님. 야곱아, 너에게서 세상 만민과 열국을 통치하실 만왕의 왕이신 예수님이 나오리라. 이삭이 야곱을 이렇게 축복한 거예요. 세 번째 축복은요, 너를 저주하는 자는 저주를 받고 너를 축복하는 자는 복을 받게 될 것이다. 이렇게 축복을 하게 되었어요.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여러분들 이것은 예수님, 야곱에서 나오게 되실 예수님, 그를 저주하는 자는 저주를 받고 그를 축복하는 자는 복을 받게 되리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님을 사랑하고 예수님을 축복하고 예수님을 찬양하고 예수님을 잘 섬기고 예수님을 증거하는 자가 되어야 돼요. 주님을 가까이하고 주님을 사랑하고 축복하는 자는 반드시 복을 받게 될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들 이것을 교회로 적용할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교회는 예수님과 한 몸이잖아요. 교회는 예수님과 하나예요. 그래서 우리는 교회를 저주하는 자는 반드시 저주를 받고 교회를 축복하는 자는 반드시 복을 받게 될 것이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들이요. 왜냐하면 교회는 그리스도의 몸이기 때문이에요. 우리는 일평생 주의 몸된 교회를 사랑하고 잘 섬기고 축복하게 될 때 반드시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복을 주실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렇게 이삭이 야곱을 축복했어요. 예수로 축복한 거예요. 여러분들 에서도 축복을 했어요. 에서를 축복한 말씀은 창세기 이십칠 장 삼십구 절부터 나와 있습니다. 우리 어떻게 에서를 축복했는지 한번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그 아버지 이삭이 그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네 주소는 땅에 기름짐에서 멀고 내리는 하늘 이슬에서 멀 것이며 너는 칼을 믿고 생활하겠고 네 아우를 섬길 것이며 네가 매임을 벗을 때에는 그 멍에를 네 목에서 떨쳐 버리라 하였더라. 이삭이 야곱을 축복하니까 나중에 그것을 에서가 하게 됩니다. 그래서 아버지에게 달려가요. 아버지여, 내게도 축복하옵소서. 내게도 복을 주옵소서. 막 울고 불고 난리치며 복을 달라고 구할 때 이삭이 에서도 복 주게 되었어요. 어떻게 복을 주, 주게 되었을까요? 내 주소는 땅에 기름짐에서 멀고 내리는 하늘 이슬에서 멀 것이다. 여러분들 하늘 이슬과 땅의 기름짐은 그리스도의 은혜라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그리스도의 은혜에서 내가 멀 것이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근데 이 멀다라고 하는 것은요, 뭐뭐로부터 분리되어 있다는 뜻이에요. 너는 그리스도의 은혜로부터 분리되어 있다. 그러나 그리스도의 은혜 곁에 있을 것이다. 이렇게 에서에 대해서 얘기하게 됩니다. 실제로 여러분들 에서와 그의 후손들은 어디서 살았을까요? 이스라엘이 있게 되면 동편에 요단이 있고요. 그 요단강을 건너가게 되면 에돔 족속, 즉 에서와 그의 후손들이 살던 세일산이 있어요. 그래서 에서는 이 가나안 땅으로부터 분리되어 있지만 가나안 땅 곁에 살게 됩니다. 이것이 이삭이 에서를 축복한 내용. 너는 그리스도의 은혜로부터 분리되어 있지만 그리스도의 은혜의 곁에 있게 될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어떻게 축복하는가 봅시다. 너는 칼을 믿고 생활하겠고, 여러분들 그리스도의 은혜로부터 분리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너는 칼을 의지하며 살겠다. 칼은요, 인간의 육신의 힘을 가리키는 거예요. 은혜로부터 분리가 되어 있기 때문에 너는 육신의 힘을 믿고 육신의 힘을 의지하며 살게 될 것이다. 이렇게 얘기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건 어, 별로 축복인가 아닌가 그렇게 우리가 생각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 다음 말씀을 보십시다. 이삭이 에서에 대해서 어떻게 축복했습니까? 내 아우를 섬길 것이며 라고 얘기했어요. 내 아우를 섬길 것이며. 내 아우가 누구입니까? 야곱이잖아요. 그런데 야곱에게서 한 통치자가 나온, 나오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이삭이 에서를 축복하기를 너는 은혜로부터 분리되어 있는 자인데, 너는 육신의 힘을 믿고 의지하고 사는 자인데 네가 살 길은 딱 하나야. 내가 너의 아우 야곱에게 모든 복을 다 주었으니 너는 야곱에게로 돌아와서 야곱을 섬기는 것이 네가 살 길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너는 그리스도에게로 돌아와서 그리스도를 섬기는 것이 네가 살 수 있는 유일한 길이 될 것이다. 이렇게 이삭이 에서를 축복한 것입니다. 그 다음 말씀을 볼까요? 그리스도께로 돌아와서 그리스도를 섬기면 어떻게 된다고 얘기한 것입니까? 내가 매임을 벗을 때에는 그 멍에를 네 목에서 떨쳐버리라. 너를 올, 얽매고 있는 모든 멍에가 그리스도께로 돌아올 때 벗어지게 될 것이다. 너는 율법의 모든 얽매임에서 벗어나서 하나님의 자유민, 하나님의 자녀가 될 것이다. 이렇게 이삭이 에서를 축복하게 되었어요. 가장 중요한 핵심은 너는 야곱에게로 돌아와야 돼. 너는 그리스도에게로 돌아와야 돼. 이것이 네가 살 길이야. 이렇게 축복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누구에게로 돌아가야 살 수 있는 것입니까? 예수님께로 돌아가야 살 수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 히브리서 십일 장 이십일 절 말씀 한번 보시겠습니다. 함께 같이 읽습니다. 믿음으로 야곱은 죽을 때 요셉의 각 아들에게 축복하고 그 지팡이 머리에 의지하여 경배하였으며. 야곱의 믿음이에요. 여러분들 이 야곱의 믿음은 잘 들으셔야 돼요. 야곱의 이야기가 창세기 이십오 장부터 오십 장에 기록되어 있어요. 창세기의 절반이 야곱의 이야기예요. 그러니까 야곱의 이야기가 창세기에 많이 기록되어 있겠습니까? 별로 없겠습니까? 많이 있을 거 아니에요, 야곱의 이야기가. 그런데 히브리서 기자가 야곱의 믿음에 대해서 설명할 때 딱 한 가지를 얘기합니다. 딱 한 가지. 무엇입니까? 야곱이 죽을 때 믿음으로 요셉의 두 아들에게 축복했다. 이걸 얘기해요. 그러니까 야곱이 죽을 때에 요셉의 두 아들에게 축복을 했는데 이것이 야곱의 믿음의 절정이었다는 거예요. 가장 중요한 야곱의 믿음, 그 핵심이 요셉의 두 아들을 축복한 것이다. 이렇게 설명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야곱이 병들어 죽게 될 때 요셉이 두 아들을 데리고 야곱에게 갑니다. 그래서 요셉이 장자 므낫세는요, 야곱의 오른손으로 인도하고, 차자 에브라임은 야곱의 왼손으로 인도해서 야곱이 오른손으로는 장자 므낫세를 축복하게 하고 왼손으로는 차자 에브라임을 축복하게 하는 거예요. 그런데 야곱이 이것을 바꿔버립니다. 손을 바꿔버려요. 오른손으로는 차자 에브라임을 축복하고 왼손으로는 장자 므낫세를 축복하는 거예요. 그런데 요셉이 이걸 원치 않았어요. 아버지 손이 바뀌었습니다. 오른손으로 장자 므낫세를 축복하소서 그렇게 해요. 그랬더니 야곱이 그것을 용납하지 않아요. 요셉아, 에브라임도 요, 너의 장자 므낫세도 복을 받게 될 거야. 너의 장자 므낫세도 복을 받게 될 거야. 그러나 차자 에브라임이 더 강한 자가 되고 더 높은 자가 되고 그가 더 많은 복을 받게 될 것이다 라고 얘기하면서 오른손으로 차자 에브라임을 축복하게 돼요. 그런데 요셉은 어떤 사람입니까? 요셉은요, 매우 지혜로운 사람이었어요. 얼마큼 지혜로울까요? 옥에 갇혔을 때 바로의 관원장, 술 맡은 관원장, 떡 맡은 관원장의 꿈을 해석해줘서 요, 이 요셉이 감옥에서 나오게 되잖아요. 그리고 감옥에서 나온 요셉이 바로의 꿈을 또 해석해주게 됩니다. 그래서 요셉이 애굽의 국무총리가 되잖아요. 이 정도로 요셉은 지혜로운 사람. 요셉은 지혜로운 사람. 그런데 요셉이 뭘 보지 못했습니까? 자기 두 아들의 미래를 보지 못하게 돼요.
누가 하나님 앞에 더 많은 복을 받게 되고 누가 하나님 앞에 더 크게 될 자인지 요셉은 보지 못합니다. 그런데 그걸 누가 보게 되는 거예요? 나이 많아서 병들고 육신의 힘은 빠지고 앞도 잘 보지 못하는 야곱이 보게 돼요. 그 야곱은요, 나이 많아 병들어 죽게 되었지만 영안이 열린 사람이었다는 거예요. 영안이 열린, 영적인 깊이가 더욱더 깊어지게 되었다는 거예요. 영적인 통찰력이 있어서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는 요셉의 두 아들 가운데 누가 더 복을 받고 하나님께 쓰임을 받게 될 것인가, 그들의 미래를 바라보며 축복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첫 번째 기도의 제목, 주여 우리가 나이 많아 병들고 힘 빠질지라도 영성은 더욱 깊어지게 하시고 영안의 눈이 더 열려지게 하여 주옵시고 하나님의 뜻을 분별할 수 있는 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우리의 노년을 위해서 이렇게 기도하셔야 돼요. 두 번째 기도의 제목입니다. 여러분들, 야곱이 오른손으로 차자 에브라임을 축복하잖아요. 근데 차자 에브라임은 아무런 기득권이 없는 자예요. 기득권은 장자인 므낫세에게 있는 것입니다. 므낫세가 힘이 있는 자예요. 므낫세가 기득권이 있어요. 그런데 아무런 기득권도 없고 힘도 없는 에브라임을 축복한다고요. 에브라임아, 너는 기득권도 없고 너는 힘이 없는 연약할지라도, 너는 아무런 힘이 없는 연약할지라도 하나님께서 너를 강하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너에게 복을 주시고 하나님께서 너를 위대하게 사용하실 것이다. 이렇게 축복하게 되는 거예요. 야곱의 축복대로 됩니다. 차자 에브라임이 나중에 북이스라엘의 왕조를 형성하게 돼요. 그래서 야곱의 믿음은 어떤 믿음입니까? 약할 때 우리를 강하게 하시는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었어요. 바울도 이것을 나중에 고백하잖아요. 바울도. 바울의 믿음도 야곱의 믿음이에요. 내가 약할 때 곧 강함이라. 바울도 이것을 고백하게 됩니다. 여러분들, 우리가 약할 때 우리를 강하게 하시는 그분, 우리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혹시 약한 중에 계시지 않습니까? 육신이 약하고 우리의 마음도 약하고 우리의 영도 약하고 정말 우리가 연약할 그 시간, 그 시간에 우리를 긍휼히 여겨주시고 우리를 강하게 하시고 우리를 붙잡아 주시는 분이 있는 거예요. 누가 우리를 붙잡아 주십니까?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를 붙잡아 주세요. 저와 여러분들을 붙잡아 주시고 강하게 하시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는 연약할 때 오히려 하나님 앞에 은혜를 받고 하나님 앞에 존귀하게 쓰임받게 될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단 하나의 조건이 있어요. 연약할 때, 우리가 연약하기 때문에 주님을 의지하셔야 돼요.
연약할 그때에 주님을 의지하신다면 저와 여러분은 반드시 강하게 되고 하나님 앞에 복을 받게 되고 존귀하게 쓰임받게 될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것이 야곱의 믿음, 야곱의 믿음. 이 믿음이 우리에게 있기를 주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요셉의 믿음이에요. 요셉의 믿음. 히브리서 십일 장 이십이 절 말씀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믿음으로 요셉은 임종시에 이스라엘 자손들이 떠날 것을 말하고 또 자기 뼈를 위하여 명하였으며. 믿음은 임종시에 이스라엘 자손들을 축복합니다. 야곱도 죽을 때에 요셉의 두 아들을 축복하고요. 사랑하는 성도들, 우리는 죽을 때까지 기도하셔야 돼요. 죽을 때까지 믿음 안에서 죽고 예수 안에 죽고 죽을 때까지 우리 자녀들을 축복해야 돼요. 할렐루야. 어떻게 축복하라고요? 믿음으로 축복하고 예수로 축복하는 거예요. 그런데 요셉은 자기의 후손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무엇을 축복하게 됩니까? 너희들이 이 땅을 떠날 때가 올 것이다. 너희가 이 땅을 떠나게 될 것이다 라고 축복하게 됩니다. 여러분들, 이 땅은 어디입니까? 이 땅은 바로 애굽을 가리키는 거예요. 애굽에서 떠나서 가나안 땅으로 가게 되리라 축복하게 돼요. 애굽은 세상을 가리키는 것이고 가나안은 예수 그리스도의 풍성한 은혜를 가리키는 거예요. 너희는 이 땅에 머물지 말고 가나안으로 가라, 이렇게 말해요. 그런데 요셉 때에 이 애굽 땅은 어떤 땅이었을까요? 요셉이 살던 시절의 애굽 땅. 그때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애굽 땅에서 종살이 했습니까? 노예살이 했을까요? 전혀 그것이 아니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사백삼십 년 동안 살게 되는데 사백 년 동안은 종살이 노예살이를 했지만 삼십 년 동안은요, 잘 먹고 잘 살았습니다. 왜냐하면 요셉이 통치하던 시기였거든요. 요셉이 통치하던 시기에 요셉은 정말로 왕과 같은 존재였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존귀 여김을 받고 그 땅의 주인으로 살았어요. 그 땅에서 뿌리를 내리고 정착하고 안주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요셉의 축복은 무엇일까요? 너희가 이 땅에서 안주하지 말아라. 세상에 안주하지 말아라. 그렇게 얘기한 거예요. 그리고 너희는 이 세상에서 안주하지 말고 그리스도께로 나아가라. 그렇게 축복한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들이여, 우리는 이 땅에서 안주하면 안 돼요. 여러분들이 지금 평안한 삶을 누리고 계십니까? 요셉의 통치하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평안했거든요. 여러분들이 지금 평안한 삶 가운데 혹시 계시지는 않습니까? 그럴지라도 평안한 삶이 하나님께서 주신, 주신 은혜요 복이지만 그 평안한 삶에 안주해서는 안 돼요.
우리는 떠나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나가야 되는 것입니다. 어디로 나갈까요? 평안하다고 그냥 그리스도를 멀리하지 말고 평안할 때 오히려 그리스도께로 더욱더 나가야 돼요. 할렐루야. 날마다 그리스도를 가까이 하는 삶이 있으셔야 돼요. 이 세상에서 영원히 살 것으로 착각하지 말고 날마다 그리스도께로 더 가까이 나가다가 마침내 우리는 우리의 본향 거룩한 새 예루살렘으로, 하나님의 나라로 떠나는 그날을 소망하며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이 놀라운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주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야곱이 두 아들을 축복하잖아요. 요셉의 두 아들을 축복하잖아요. 이삭이 후손들을 축복하잖아요. 또 이삭이 자신의 두 아들을 축복합니다. 뭐 이삭의 축복, 야곱의 축복, 요셉의 축복, 모두 다 믿음으로 축복하고 예수로 축복합니다. 여러분도 우리도 믿음으로 축복하고 우리의 자녀손들을 다 예수로 축복하며 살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어요? 아버지 하나님, 감사와 찬송과 영광을 주님 앞에 돌려드립니다. 이삭의 믿음을 사모합니다. 야곱의 믿음을 사모합니다. 요셉의 믿음을 사모합니다. 주여, 우리에게 믿음을 주옵소서. 예수로 축복, 충만하게 하시고 우리의 자녀들을 예수로 축복하게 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오늘 이 시간 야곱의 믿음을 간절히 사모합니다. 우리가 약할 때 주님께서 우리를 붙잡아 주시고, 우리가 약할 때 주님께서 우리를 강하게 하시고, 우리가 약할 때 주님을 의지한다면 반드시 우리 주님 우리를 복주시고 우리를 가장 위대하게 사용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약할 그때의 주님을 바라보고 의지하고 소망하며 하나님 앞에 응답받는 우리의 복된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 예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